혹시 올겨울 따뜻하고 포근한 잠자리를 원하시나요? 한일의료기 탄소열선 고급 전기요 에이치엘티 이엔오는 여러분의 겨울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최고의 선택입니다. 이 제품은 탄소열선을 사용하여 일반 열선보다 부드럽고 고르게 열을 전달합니다. 덕분에 몸 전체가 포근하게 감싸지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전자파 차단 기능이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구 단계 온도 조절 기능으로 개인 체온에 맞게 섬세하게 설정할 수 있습니다. 디자인 또한 깔끔하고 고급스러워 침실 분위기와 잘 어울리며 세탁이 가능한 소재로 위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매트가 너무 두껍지 않아 보관이 용이하고 부드러운 소재로 매일 사용해도 부담이 없습니다. 가격 대비 성능이 뛰어나며 겨울철 필수템으로 강력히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을 사용한 후 따뜻하고 건강한 겨울을 보내실 수 있을 것입니다. 감사합니다. 지금 바로 더보기 안링크로 확인해보세요. 감사합니다. 영상 속 제품의 정보를 알고 싶다면 다음과 같이 접속해보세요. 쇼츠 영상의 제목 클릭, 더보기를 클릭 후 유알엘 주소 꾹 눌러서 접속해보세요.